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도시계획 기사시험 강의하고 있는 김윤수입니다. 오늘은 2021년 제2회 도시계획기사 필기 기출문제 풀이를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과목 도시계획론이 되겠습니다. 1번 영국의 도시계획가인 패트릭 게데스가 구분한 도시활동의 3요소가 아닌 것은, 패트릭 게데스가 도시계획 요소, 활동의 요소 3요소를 주장을 했었는데 해당이 안 되는 것은 교통이 되겠습니다. 게데스가 주장했던 것은 생활, 생산, 위락 이렇게 세 가지가 도시활동이다 이렇게 구분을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풀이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문제에 OX를 표시를 하는 것이 여러 가지로 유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출제 문제를 읽다가 이 문제가 뭘 요구하는지, 맞는 걸 요구하는지 틀리는 걸 요구하는지 헷갈릴 때가 많아요. 그래서 문제를 읽자마자 OX를 표시하는 것이 좋겠다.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 요령은 전체 그 문제 중에 조금 이게 그 바로바로 접근하기 어려운 문제, 예를 들면 수식 그 계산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조금 시간을 많이 소모해야 되니까 가급적이면 그런 것들은 좀 건너뛰고 우선 풀기 쉬운 문제들을 먼저 소화하고, 이런 계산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좀 읽어야 될 분량이 좀 많은 문제들은 조금 시간적 여유를 갖고 하는 것이 조금 더 고득점을 얻는 요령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이게 100문제를 다 소화하려면 시간이 조금 모자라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내가 아는 문제를 놓치지 않도록 먼저 아는 문제를 우선해서 풀고, 그 다음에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들은 시간적 여유를 좀 확보한 다음에 접근하는 것이 점수를 조금이라도 더 높이는 그런 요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출제가 되면 문제를 읽어보고 맞는 걸, 옳은 걸 고르는 건지 틀린 걸 고르는 건지 표기하는 습관을 좀 여러분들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도시개발 사업의 시행 방식에서 수용 및 사용 방식의 장점으로 틀린 것은, 도시개발 사업법에 의한, 도시개발법에 의한 사업 방식은 이제 세 가지죠. 하나는 수용, 전체 사서 하는 방안, 또 하나는 환지, 각각의 주인들이 있는 상태에서 동의만 받아가지고 하는 상황, 그 다음에 나머지 세 개는 이 두 개가 짬뽕된, 그러니까 두 개가 한 사이트, 한 사업 지구 내에 일정 부분은 환지로 하고 일정 부분은 수용, 사용 방식으로 하는 이렇게 혼용된 방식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수용, 모두 사는 방식의 장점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죠. 그것은 여기 이제 틀린 것을 고르는 거라니까 토지 소유자의 재정착 가능이 불가능합니다. 이거는 토지를 모두 사들이기 때문에 원래 각 토지를 갖고 있던 주인들은 전부 내보내는 이런 형태죠. 그래서 다시 그 자리에 오는 정착률은 떨어진다. 대신 모든 소유권을 다 확보했기 때문에 기반시설 확보가 용이하고, 그다음에 공공성 확보, 대체로 이제 막대한 돈을 들여서 사업을 하기 때문에 정부 기관에서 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공공성 확보나 일괄 빠르게 시행하는 게 가능하고, 당연히 공사기간도 단축하고 의견 내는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요. 그다음에 대규모 개발도 가능하다. 이게 이제 수용사용 방식의 장점인데, 그중에 틀린 것은 소유자가 재정책하는 것은 이런 환지 방식에서 장점으로 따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행정구역 단위인 꼬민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하는 지역에서 꼬민을 대상으로 수립하는 것으로 도시 기본계획 내용을 구체화한 중단기 토지이용계획인 토지점용계획 POS라는 제도를 시행하는 국가가 어디냐? 꼬민이라고 하는 단어는 프랑스에서 사용하는 그런 용어가 되겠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지역개발 기본계획이라는 것을 도시기본계획에 대한 내용들을 수립하고, 토지이용계획 POS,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도시관리계획에 해당이 되겠죠. 그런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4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도시경제분석 방법은 무엇이냐? 도시경제분석 방법은 세 가지가 있죠. 우리가 세 가지를 사용하는데, 입지상 모형, 이게 이제 경제 기반 모형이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투입 산출 모형, 그 다음에 변이 할당 분석 모형, 이렇게 세 가지를 쓰고 있는데, 이 세 가지 중에 여기서 설명하는 것, 경제활동 분석에서 최종 생산물의 생산에 투입되는 중간재를 따진다라고 하는 게 이제 주요한 여기서 키워드고요. 중간재.
가운데, 그러니까 그 최종 생산품이 만들어지는데 중간에 어떤 제품들, 어떤 상품들이 관여하느냐라고 하는 걸 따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산업 구조를 예측하는 데 목적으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법은 비교적 간단한데, 그리고 신뢰성도 굉장히 높은데, 막대한 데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빅데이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신뢰성이 있으나 이 투입 계수가 불변성이란, 이게 조사 기간이 워낙 길다 보니까 한 번 조사하면 이게 10년 동안 다시 조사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러다 보니까 투입 계수 불변성, 10년 동안 쓰는, 변함없이 쓰는 그런 내용들로 돼 있어서 그 단점이라고 하는 것을 갖고 있습니다. 요거는 투입 산출 모형을 설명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관계, 각 산업, 1차 산업, 2차 산업, 3차 산업이 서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연관 관계를 맞아서, 예를 들면 자동차를 생산한다 그러면 자동차만 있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전기도 관련돼 있고, 그 다음에 고무도 관련돼 있고, 그죠? 그 다음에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심지어는 목재, 섬유 뭐 이런 것까지 다 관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러한 복합적인 산업들이 어느 정도 연관을 갖는지, 차를 한 대 만드는데 거기에 몇 퍼센트 기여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관계를 조사를 하는, 그래서 그거에 조사된 데이터를 근간으로 해서 앞으로의 이 자동차 산업이 얼마나 커져갈 거다, 그렇다면 나머지 분야들은 어떻게 커져갈 거다라고 하는 것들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기법이 되겠습니다. 네, 5번 계획 이론을 실체적 계획과 절차적 계획으로 구분한다면 실체적 이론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그러니까 절차를 중시하느냐 아니면 그 결과물을 중시하느냐, 이걸로 봐야 되겠죠. 그런데 결과물을 중시하는 실체적 이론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그렇다 그러면 이제 절차를 중시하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이 되겠죠. 예, 정답은 4번. 그 계획이 추구하는 목표와 가치에 따라서 계획안을 만들어내는 과정에 대한 공통적이고 일반적인 이론이다. 그래서 과정이 나와 있죠. 그래서 요 내용을 이해한다면 4번을 우리가 맞출 수 있을 겁니다. 여섯 번째, 완충 녹지의 설치 목적 및 기준으로 가장 먼 것은, 완충이라고 하는 용어는 글자 그대로 이게 쿠션이죠. 뭐 버퍼의 어떤 그 기능을 갖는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 완충 녹지라고 하는 걸 우리가 이제 그 도시계획 시설로 결정하게 되는데, 그 중에 가장 먼 것은 무엇이냐? 이제 먼 것이죠. 대체로 1번, 2번, 4번은 해당이 되는데, 여기서 3번이 왜 안 되냐면 이건 훼손된 자연환경을 복원한다라고 하는 것이 틀린 거죠. 이 완충이라고 하는 건 그냥 그대로 어떤 영향을 줄이려고 하는 거지 그거를 복구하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가 도시공원 녹지 등에 관한 법률 35조에 보면 완충 녹지라고 하는 것에 개념 정의가 되어 있는데 여기도 복원은 없습니다. 다만 복원이 되어 있는 건 경관 녹지라고 하는 이런 녹지가 다른 녹지의 개념이 우리는 갖고 있다. 법에서 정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7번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제1기 신도시와 비교해서 제2기 신도시, 화성이라든가 판교, 김포, 송파 등이 되겠죠. 위례 신도시. 이러한 신도시들이 갖는 1기 신도시와 비교했을 때 특징이 무엇이냐, 옳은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건데요. 정답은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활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이제 2기 신도시들이 이제 이런 거죠. 성남 판교, 동탄, 한강, 운정 신도시, 광교, 양주의 회천 옥정 신도시, 그 다음에 위례 신도시, 평택의 이제 고덕 숙제 신도시, 그 다음에 인천 검단 신도시, 이런 도시들이 이제 2기 신도시인데, 1기 신도시에는 순수하게 이제 LH공사에서 전부 그 개발을 전부 사들여서 보상해 갖고 사들여서 이제 개발을 했다면, 2기 신도시에 들어와서는 조금 더 다양한 아이디어를 얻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비용의 상당 부분을 이제 민간이 참여시킴으로써, 민간을 참여시킴으로써 조금 더 빠르게 다양한 아이디어, 그 다음에 빠르게, 그 다음에 비용 부담도 좀 덜 줄이기 위해서 PF project financing 기법을 활용합니다. 그래서 LH하고 민간하고 합동으로 어떤 개발 방식을 한다든가, 또는 민간한테 이렇게 땅을 분양할 때 어떤 그 개발 아이디어를 채점을 통해서 선정하는 이런 방식으로 2기 신도시 때는 개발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3번이 옳은 방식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고밀 유지라든가 자가용 교통 전제, 주택도시 완결성, 이건 이제 1, 2가 거의 이제 유사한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차별화된 거는 이제 3번이 되겠습니다. 8번, 어느 도시가 최근 10년간 인구가 60만 명에서 90만 명으로 증가하였다. 이때 연평균 증가율은 얼마냐? 그러니까 10년 동안 60에서 90만이 됐으니까 30만이 늘어난 거죠. 그랬을 때 연평균 증가율은 얼마냐? 이건 이제 약간 계산식이죠. 보면 90만에서 60만을 빼면 10년 동안 그러면 이제 3만, 매년 3만 명이 늘어납니다. 그죠? 3만 명이 매년 늘어나는 거죠. 그러면 이 3만 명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평균 증가율을 계산할 때는 기준연도가 맨 앞에 있는 거죠. 기준이. 그래서 60만이 그 당시에 기준연도의 인구가 됩니다. 그래서 3만 명을 60만 명으로 나눠보면 약 0.05, 약 5%의 인구 비중이 됩니다. 이게 등차급수니까 똑같은 비중이 계속 약 3만 명이 계속 매년 증가한다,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9번 메소포타미아 지방에서 BC 3200년경에 수메르인들이 세운 고대 국가가 아닌 것은, 도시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뭐 우르라든가 우루크, 라가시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모헨조다로가 있는데, 요 도시들의 분포를 보면, 자, 여기가 어디냐 하면, 여기 이제 그 이란의 이제 테헤란이라고 하는 이란, 이라크 요쪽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요 반도 여기 지나가 있는 거죠. 여기에 지금 이제 대체로 다 도시들이, 고대 도시들이 분포를 해 있고, 모헨조다로라고 하는 건 여기 인도입니다. 인도. 인도는 더 동쪽으로 와 있죠. 그 인도의 끝자락 쪽에 분포를 하고 있는 게 모헨조다로입니다. 그래서 이게 위치가 다른 고대 국가, 그래서 수메르인이 세운 거에서 제외되어 있는 그런 고대 도시 국가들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과거에는 상당히 초기에 도시들이라라고 봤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중국, 우리 이제 발해라고 하는 국가들이 있었던 이쪽 지역이 더 오래된 도시들이 이제 최근에 발굴이 됐죠. 10번입니다. 10번 아래 그림에서 나타내는 이론과 3번 빗금친 부분에 해당하는 토지형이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 이게 이제 다핵 이론이죠. 그러면 1, 2번은 이제 해당이 없고, 다핵 이론 중에 이제 저소득이냐 고소득이냐, 저소득, 이 시가지죠. 이게 시가지에 가까이 있는 것은 저소득층 주거가 되겠습니다. 예, 보시면 그죠? 1번이 중심 업무 CBD가 되겠고, 2번은 중심 업무에 필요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도매나 또는 가벼운 경공업들이 이제 분포를 하고, 그의 인력들이, 근로자들이 제공되는 저급주택, 저소득층 주택들이 분포하고, 여기서 조금 멀어 떨어지면 중산층, 더 멀리 떨어지면 고급주택. 고급주택들은 돈이 많은 사람들이고, 대체로 보면 이제 자동차들을 이용해서 출퇴근하기 때문에 좀 멀리 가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더 외곽으로는 이제 주변 중공업이라든가 주변 업무지구들이 분리돼서 이제 형성되는 이런 형태의 도시 토지 이용을 설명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죠.